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오스트리아 빈에서 일어난 빈 공방전, 빈 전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스트리아 빈은 유럽의 중심에 있죠. 오스트리아가 유럽의 대대로 명문가인 합스부르크가, 그 다음에 이제 신성 로마 제국 해서 오스트리아 위에가 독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스트리아 그 이제 북쪽으로 이제 뭐 전부 그 뭐 헝가리, 폴란드, 뭐 독일 이런 그 북쪽에 그 좀 큰 나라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오스트리아를 뭐 근처에 이제 체코슬로바키아도 있고, 이제 동부 유럽이 다 있죠. 그다음에 이제 뭐 밑에 이제 스위스, 그다음에 이제 서쪽으로는 이제 뭐 프랑스, 그러니까 큰 나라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오스트리아가 이제 대대로 독일하고 거의 뭐 같은 독일하고 거의 같은 운명을 같이 걸어왔었죠. 그래서 오스트리아가 대대로 그 유럽 쪽에 그 강국 아니면은 뭐 강한 군주로서 자리를 매겨왔었죠. 그래서 유럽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오스트리아의 빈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이제 중동 지방, 그 터키, 지금의 터키죠. 옛날에는 이제 지금도 뭐 아나톨리아 반도죠. 그래서 터키 쪽에서 아니면은 저쪽 그 메소포타미아, 이라크 쪽, 요쪽에서 발흥을 한 이슬람, 특히 그 오스만 제국이 이제 터키에서 발흥을 해서 이제 상당히 그 중동 지방을 다 차지하고 북아프리카 차지하고 그다음에 유럽을 위협을 하고 해서 오스만 튀르크 제국이 상당히 이제 강성했었죠. 그래서 그 오스만 튀르크 제국이 최고 전성기를 이뤘던 게 이제 1453년에 메메드 2세, 모하마드 2세가 26살의 젊은 나이에 기독교의 상징인 보루인 그 콘스탄티노폴리스, 그러니까 이스탄불이죠. 지금의 터키의 이스탄불, 그러니까 아시아와 유럽을 연결하는 그 지점 있던 그 동로마 제국의 수도, 비잔틴 제국의 수도가 이제 콘스탄티노플, 지금 이스탄불인데, 이 상당히 여기는 뭐 아주 상당히 두꺼운 성벽, 삼중 성벽으로 해서 아주 철옹성이라고 해서 <clears throat> 거의 함락이 안 되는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이 그 1453년, 그러니까 1397, 그러니까 1453년에 이제 여기를 이제 무너뜨렸죠. 그래서 오스만 제국이 기독교를 무너뜨렸다. 동로마 제국을 멸망시켰다.
그게 이제 1453년에 오스만 제국 최고의 전성기를 맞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메메드 2세, 무하마드 2세, 이슬람 술탄, 26살의 젊은 술탄이 이제 그 과업을 한 후에도 계속 오스만 제국이 번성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그 한 100년 정도 지난 1529년에는 드디어 이제 오스트리아 빈까지 쳐들어갔죠. 유럽의 중심부까지 쳐들어갔지만은 거기서 이제 오스만이 이제 졌죠. 그럼 물러나게 되고, 여기서 약간 꺾인데도 불구하고 워낙 강한 오스만 제국이 그 이후에 또 한 150년이 지난 이후에 1683년에 또 빈을 쳐들어갔죠. 여기서 또 오스만이 졌죠. 그래서 어떻든 그 두 차례에 걸친 대대적인 오스만의 오스트리아 빈 공격은 실패로 끝났지만은 유럽을 상당히 겁먹게 했다. 오스만의 힘을 과시를 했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오스만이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번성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1914년도에 제1차 세계대전이 벌어졌을 때 오스만이 선택을 잘못을 해서 연합군 편이 아닌 추축국 편에 가담을 했죠. 그래서 이제 추축국 편에 가담이 독일 편에 가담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1차 세계대전에서 이제 지면서 결국에는 이제 그 어떤 그 협정을, 평화협정을 맺으면서 그 패자로서의 수모를 감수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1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 오스만 제국은 대부분의 자기가 가지고 있던 동유럽이라든가 뭐 북아프리카라든가 뭐 이런 그 전 세계 그 자기의 속국들 상당히 많은 영토를 이때 잃게 되면서 오스만 제국이 완전히 몰락을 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스만이 드디어 오스만 튀르크가 멸망을 한, 거의 이제 뭐 몰락한 것이 이제 제1차 세계대전 때 이제 패전국에 가담을 한 때문이죠. 나중에 이제 그 터키라는 나라가 세워진 것은 오스만 튀르크죠. 그다음에 오스만 튀르크의 이제 그 전에 있었던 게 서기 한 1100년경에 있었던 나라가 셀주크 튀르크. 그래서 여기 전부 튀르크족들이죠. 이 튀르크라는 거에서 따서 이제 터키라는 말이 나온 거죠. 튀르크, 터키. 해서 이제 지금 터키라는 나라가 오스만 튀르크의 후손들이 만든 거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조선이 1392년에 설립이 되었으니까 조선이 설립될 때쯤에 그 당시에 이제 1453년, 1453년에 이제 그 오스만이 최고 전성기를 누리면서 콘스탄티노폴리스를 몰락시키고 동로마 제국을 멸망시킬 때가 1453년, 그러니까 조선 초기죠. 조선 초기에 1453년이 이때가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은 조선에서는 세조 수양대군이죠. 수양대군이 자기의 형인 문종의 아들인 단종을 몰아내고 왕이 되는 그런 그 몰아내는 사건이 생겨죠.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단종 때 그 단종이 뭐 14살인가 뭐 상당히 어린 나이기 때문에 단종 때 그 당시에 그 충신들인 영의정인 그 이제 그 장군인 김종서, 그다음에 이제 영의정인 황보인 이런 사람들을 다 죽이고 수양대군 세조가 자기가 스스로 조카를 죽이고 왕이 된 거죠. 그래서 이때가 1453년. 이때 그 수양대군이 만든 이 난을 계유정난이라고 그럽니다. 이때 그 같은 해에 서양에서는 이 그 콘스탄티노폴리스 함락 사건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1453년이 동일한 사건이 있었던 겁니다. 이 빈 공방전이 처음으로 벌어진 것이 1529년에 콘스탄티노폴리스가 무너진 이후에 거의 한 100년이 이제 되기 전에 1529년에 9월 달부터 10월 달까지 이게 이제 빈 공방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의 빈에서 오스만 제국군에 대응한 오스트리아의 그 합스부르크가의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때 동원된 군사를 볼 것 같으면은 오스만 제국은 12만 명의 군사가 동원돼서 그 중에서 14,000명 정도, 한 10% 정도가 죽었죠. 전사를 했고, 합스부르크가에는 2만 3천 명 정도가 동원이 됐습니다. 뭐 숫자상으로 봐서는 뭐 한 5배 정도의 많은 군대를 오스만이 끌고 왔지만은 졌습니다. 이 당시에 오스만의 술탄 최고 지도자는 슐레이만 1세가 되겠습니다. 슐레이만 1세가 빈을 공격을 해서 빈을 공격을 했지만은 빈을 공격한 목적은 오스트리아보다는 훨씬 더 이쪽 그 오스만 쪽에 가까운 중부 유럽의 헝가리, 헝가리가 이제 가운데 있죠. 헝가리를 지배할 목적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그 전쟁을 이제 먼저 헝가리부터 치고 들어가니까 헝가리를 지나야 이제 오스트리아가 나오죠. 오스만 입장에서 보시면. 그래서 헝가리 그 당시에 이제 헝가리며 그다음에 이제 크로아티아, 그 발칸반도의 크로아티아, 또 그다음에 이제 보헤미아. 보헤미아는 지금의 체코슬로바키아죠. 체코슬로바키아가 분리가 돼서 체코하고 슬로바키아가 분리가 됐지만은 체코를 반으로 뚝 잘라서 그 동쪽이 아닌 서쪽, 그쪽이 이제 보헤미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 군데의 국왕을 겸임하고 있던 헝가리 국왕인 러요시 2세, 이 사람은 이제 루드비크 2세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이 이제 이 전투에서 전사를 하고 후손이 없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헝가리의 그 모하치라는 곳에서 전투에서 이 슐레이만 1세가 헝가리를 이제 먼저 친 거죠. 그래서 남부 헝가리를 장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그 이제 헝가리가 이제 그 오스만에 넘어갈 지경이 돼버린 거죠. 갑자기 이제 그 슐레이만 2세가 쳐들어와서. 그래서 이때 그 오스트리아 쪽의 지배권을 이전에 갖고 있었던 신성 로마 제국. 신성 로마 제국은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지금의 독일 아니면 프로이센 지방, 독일보다 더 이제 북동쪽에 있는 프로이센, 그다음에 이제 독일, 프로이센, 그다음에 이제 오스트리아, 요런 데를 지배를 하고 있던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인 카를 5세가 있는데 그 사람의 동생이 바로 이제 오스트리아 대공을 하고 있었던 거죠. 신성 로마 제국 황제의 동생이 이제 오스트리아 대공을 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합스부르크의 페르디난트 1세가 되겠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이제 헝가리 쪽에서 헝가리의 러요시 2세가 죽자, 국왕이 죽자, 이거 헝가리도 내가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헝가리의 왕의 자리는 내 아내인 여자 안나 자겔로니카, 그러니까 오스트리아 대공이 이제 주장을 한 거죠. 그 헝가리 왕은 내 아내인 안나 자겔로니카가 헝가리 왕이 돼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안나 자겔로니카의 그 이제 그 남편인 이 그 이제 오스트리아 대공인 합스부르크의 페르디난트 1세는 나중에 신성 로마 제국 황제가 되죠. 이제 형이 이제 죽자. 그다음에 이제 보헤미아, 헝가리, 크로아티아 국왕 뭐 이런 걸 다 겸임하게 되겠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페르디난트 1세가 독일의 합스부르크 왕가의 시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그 페르디난트 1세가 합스부르크가의 시조가 헝가리의 부다페스트를 점령을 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러자 이제 1529년에 봄에 슐레이만 1세가 헝가리의 지배를 확보를 하기 위해서 그 불가리아는 이제 흑해의 바로 이제 동쪽에 있는 지역이죠. 그다음에 이제 그 동로마 제국 바로 위에, 그다음에 이제 발칸반도 바로 위에, 발칸반도의 이제 동북쪽에 있는 거죠. 이 헝가리, 그러니까 불가리아에다가 이제 그 전부 이슬람 군대를 모집을 시킵니다.
하지만은 이제 출발을 하기 전에 이 불가리아 쪽에서 홍수가 많이 일어나서 공성포가 많이 상실되고, 공성포 이제 성을 공격하기 위한 대포죠. 많이 이제 홍수 때문에 밀려가고, 그다음에 이제 낙타도 많이 이제 상실하게 돼서 이제 군 전력이 많이 약화되게 출발을 하게 되는 상태죠. 그다음에 이제 이 슐레이만이 소집한 군대를 볼 것 같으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경기병, 그러니까 가벼운 복장의 이제 기마병인 기사군단, 시파이 부대가 있습니다. 시파이. 이 뭐 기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보병으로는 이제 정예 보병인 예니체리, 그다음에 이제 다른 협력국, 연합국, 동맹국의 군대인 몰다비아, 아니면은 이제 발칸반도에 있는 세르비아, 이런 군대들을 전부 모아서 드디어 이제 오스트리아로 이제 쳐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헝가리의 이제 모하치 공원에 이제 먼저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하치 공원에서 이제 슐레이만 1세는 이 자신한테 충성을 하는 야노시 자포요라는 사람의 기병 부대와 합류를 해서 세력을 넓히면서 들어갑니다. 하지만은 그 슬로바키아의 수도인 다뉴브 강변에 있는 포조니라는 도시가 그 강력하게 저항을 하고 오스만 군대를 막습니다. 하자 이제 오스만에서는 이제 이쪽에 이제 그 뭐 이제 강으로 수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스만 함대가 다뉴브 강을 건너서 포조니를 포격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빈까지 쳐들어갔죠. 이제 슐레이만 1세가 해서 이제 빈 방어전에서 페르디난트 1세는 여기 이제 빈 전투에는 나타나지도 않고 안전한 보헤미아, 이제 체코 쪽에 보헤미아에 머물면서 형이 이제 황제인 카를 5세에게 지원을 요청을 합니다. 근데 카를 5세는 그 당시에 이제 이탈리아에서 꼬냑 동맹 전쟁을 거기 이제 참전을 했기 때문에 이 그 동생한테 이제 군대를 많이 보내줄 수가 없고 소수의 스페인 보병대만을 파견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때 그 오스트리아의 그 이제 또 이제 인재들이 있으니까 이기는 거죠. 그래서 오스트리아의 원수 로겐도르프라는 사람이 그 전해 4년 전에 이제 실적이 좋은 사람을 이제 그 인재를 채용을 합니다. 원수인 로겐도르프가 4년 전인 1525년에 이탈리아의 파비아 전투에서 명성을 쌓은 상당히 고령인 70살의 독일 용병인 니클라스 살름을 믿고 그 사람을 이제 채용을 합니다. 근데 이 니클라스 살름은 이제 70세인데 이 아무튼 그 빈 공방전에서 혁혁한 공을 세우고 나왔지만은 전쟁 중에 부상을 입고 나중에 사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니클라스 살름, 독일 용병인 니클라스 살름이 그 빈 수비의 전적인 지휘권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 그 니클라스 살름은 이 빈의 성벽을 보강을 하고 독일 용병인 창병을 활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스페인에서 데려온 머스킷 총병을 해서 부대를 구성을 해서 이 그 오스만 군대에 대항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 빈으로 들어오는 이 오스만 군대에 대항을 해서 도시에 4개 성문을 다 폐쇄를 하고 성벽을 보강을 하고 포격을 견뎌내게 되겠습니다. 오스만군이 이제 그 1529년에 9월 달에 그 빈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도착을 하지만은 장기적인 행군으로 인해서 상당히 피로한 상태가 돼서 그다음에 이제 그 무거운 장비인 중장비라든가 낙타들을 많이 두고 왔기 때문에 전력이 약화된 상태에서 도착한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쪽수는 12만 명이라고 하지만은 상당히 이제 전력이 약화되고 사기도 저하된 군대가 도착을 한 거죠. 도저히 이제 그 빈 성벽을 이제 파괴를 못하니까 땅굴을 파기 시작을 합니다. 오스만이 밖에서. 하지만은 이제 홍수가 져서 땅굴 전략이 실패를 하고 결국에는 오스만이 이제 빈을 공격을 하다가 보급 문제가 12만 명을 먹여 살리려면은 이 군대 그 엄청난 그 식량이라든가 뭐 장비가 필요한데 보급 문제, 옷도 입혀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그 9월 달이긴 10월 달이긴 뭐 이제 겨울이 다가 추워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보급 문제로 인해서 슐레이만 1세가 드디어 철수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자 철수를 하기 전에 슐레이만 1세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빈을 이제 한 번 더 공격을 하고 철수를 하자 해서 마지막 공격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이제 빈을 공격을 할 때, 그 오스트리아 빈 쪽에 있는 부대의 그 장비, 그러니까 스페인에서 아까 뭐 그 저기 얘기를 했죠. 머스킷 총병을 데려왔다 이렇게 돼 있지만은 그거 말고도 15세기, 17세기 그 당시에 원시적인 화승총인 아케부스라는 총이 있습니다. 아케부스. 이게 아르카부스라고도 그러는데 또는 아코버스, 이 총을 사용하는 오스트리아 군, 또 아까 그 장창병을 고용을 했대요. 독일의 그 장창병들을 고용을 했죠. 그러니까 독일에서는 장창병, 그다음에 스페인에서는 이제 총 뭐 이런 군대를 동원한 그 오스트리아 군한테 오스만군이 마지막 공격에서도 패배를 하게 되고 결국은 패배를 하다 보니까 무질서하게 막 당황해서 막 그냥 질서도 없이 막 우왕좌왕 도망을 퇴각을 하죠. 그래서 퇴각을 하다가 무질서하게 도망을 하면서 이제 많이 이제 그때 이제 많이 이제 그 물자도 잃고 대포도 잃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적한테 많이 이제 그 죽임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겨우 거의 한 10%인 14,000명이 전사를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이제 그 10월 달에 이제 출수를 할 때 이제 뭐 상당히 폭설이 내려서 더 어려웠다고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오스만군이 철수를 하면서 이 그 오스트리아군의 그 포로들을 다 죽이고 철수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뭐 결과는 이제 어떻든 전쟁에서는 승리가 이제 제일 판단의 기준이기 때문에 오스만군이 이제 패배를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빈 공방전이 1529년이고 이 1529년이 부터 거의 한 150년이 지난 1683년 이때 또 이제 또 빈에서 전투가 일어납니다. 또 해는 같습니다. 다 둘 다 이제 9월 달에 전투가 있는데 이때도 기독교 연합군이 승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때 출동한 것은 오스만 제국의 메흐메트 4세, 그 다음에 빠샤는 이제 그 재상이죠. 그러니까 그 최고의 장관, 국무총리 같은 거죠. 빠샤. 메흐메트 4세는 이제 술탄, 그 군주고, 그 다음에 이제 빠샤는 이제 그 밑에 이제 최고의 군주, 저기, 국무총리인데, 이 그 카라 무스타파 빠샤, 요 사람이 참석을 해서 오스만에서 20만 대군을 이끌고 오스트리아 빈을 공격을 하게 되겠습니다. 빈을 수비한 군대는 뭐 한 2만 명밖에 안 됩니다. 10분의 1밖에 안 되는데, 빈을 수비한 최종 적기는 얀 3세가 있습니다. 얀 3세라는 사람은 폴란드와 폴란드의 그 동북쪽에 그 발트 3국이 있죠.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근데 이 그 당시에는 이제 폴란드가 이 발트 3국 중에서 리투아니아를 같이 연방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의 국왕인 얀 3세, 그다음에 이제 그 밑에 장군인 얀 자바로노프스키, 뭐 소련 러시아 이름하고 비슷하죠. 그다음에 이제 그다음에는 이제 그 신성 로마 제국 황제인 레오폴트 1세가 참석을 해서 2만 명이 참석을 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추가로 이제 지원이 된 게, 이 기독교 연합군에 지원이 된 게, 독일 제국군이, 그러니까 주로 이제 폴란드군이 이제 주력이 된 거죠. 그다음에 이제 독일 제국군이 5만 명이 이제 지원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폴란드군이 2만 명이 지원이 돼서 거의 한 7만 명 정도 되겠습니다. 오스만군의 한 3분의 1밖에 안 되죠. 그래서 이 폴란드군이 전쟁 승리를 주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군에서 주력은 폴란드군이고, 리투아니아군은 전쟁이 끝난 다음에 뒤늦게 도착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전쟁이 이제 기독교 연합군에 끝나게 되면서 오스만은 레오폴트 1세 신성 로마 제국 황제이면서 보헤미아, 헝가리, 크로아티아 국왕인 레오폴트 1세에게 헝가리를 내주게 되겠습니다. 이 레오폴트 1세의 군을 지휘한 장군들은 에른스트, 리디게르, 그다음에 스트람베르크 이런 장군들이 좀 활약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오스만이 패배한 이후에 1683년이었죠. 이때 패배한 이후에 그 이후에 16년 동안, 그러니까 1700년이 될 때까지 오스트리아 대공국이 헝가리와 트란실바니아를 완전하게 지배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헝가리도 이제 오스트리아가 지배를 하고 오스만이 물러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트란실바니아는 어디냐 하면은 더 동쪽으로 가서 루마니아의 중서부 지역, 루마니아의 중서부 지역이 이제 트란실바니아라고 합니다. 여기까지도 오스트리아 대공국이 지배를 하고 오스만이 쫓겨났다. 완전히 오스만을 내몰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빈을 오스트리아가, 빈을 오스만이 이제 계속해서 공격한 이유는 이 빈에 있는 그 빈 황실, 여기가 이제 신성 로마 제국의 이제 본거지면서, 그다음에 이제 크로아티아, 그다음에 이제 헝가리, 보헤미아, 이런 데 다 전부 다 지배를 하는 그 지배지의 중심지인 합스부르크가의 본거지인 빈 황실에는 엄청난 금과 권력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